베트 발꼬락에서 세균을 채취할 겁니다. 추렉추렉. <laughs> 미안해 베트. 씩씩씩씩. 근데 많이 나오면 어떡해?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gasps> 베트야! 오늘은 특별한 디자이너와 함께 콜라보레이션해서 패키지가 탄생한 특별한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멋있어요. 이 디자이너의 본능적인 어떤 열정이 돋보이는 그런 패키지예요. <laughs> 와우! 저희 집에 베트라는 디자이너가 계시거든요. 그분께서 직접 이렇게 그분의 어떤 치아 배열까지. 진짜 대단하다. 요즘 우리 모두의 관심사인 신종코로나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고요. 여기에다가 수돗물을 그냥 넣으면 99% 살균작용도 해주고 그러면서도 탈취의 효과도 되는 그런 신비스러운 물로 변한다고 합니다. 솔직히 궁금하잖아요. <laughs> 요즘 손소독제 구하기도 너무 어렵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게요? 이게 뭐냐면 오늘의 낭비가 정말로 낭비인지 아닌지 판가름을 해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손님이에요. 제가 특별히 대여까지 해서 가지고 온 세균 측정기. 발음이 안 되냐? 세균 측정기. 세균 측정기. 여러분들도 발음해보세요. 제가 또 은근히 꼼꼼한 그런 구석이 있기 때문에 한번 렌탈을 해봤고요. <laughs> 아, 이게 낭비인 것 같아. <laughs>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 제품이 24만 원인데 낭비일지 아닐지는 가격부터가 낭비긴 해. 그래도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수돗물을 살균제로 바꿀 수가 있어. 너무 신기하잖아. 그 원리가 무엇이냐면요. 바우젠 제품은 전기분해를 이용한 전해수 제조장치입니다. 그러면 전기분해가 뭔가요? 쉽게 말해서 물은 전기분해하면 살균과 탈취를 할 수 있는 물로 바뀌는구나 라고 기억해달래요. <laughs> 내용이 아주 어렵습니다. 아니 무슨 마법의 기계냐고. 우리가 이 기계로 만들어낸 전해수는 분무기로 뿌려도 되고, 그러니까 분사를 해도 되고, 옷이나 뭐 이불이나 커튼 이런데, 그리고 전해수에 담가도 된대요. 전해수로 적신 면포로 뭐 닦아주는 거, 전해수로 세안하는 거. 우와, 근데 진짜 할 거 많아. 주방, 화장실,
식당, 육아, 식품 제조 공장, 개인 위생, 자동차 침실, 식품, 반려동물, 거실, 의류, 기타.
이거 뭐야, 만능물이 되는 거네. <laughs> 주거 공간의 미세먼지까지 주거 공간의 미세먼지까지 감소시켜준대요. 와우. 자, 오케이. 일단 열어보가. 저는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요 정도. 기대돼. 우리 진짜 지금 얼마나 고통받고 있냐고요. 요즘에 뭐 식당이나 그러니까 오프라인 매장에 살균제가 부족해서 살균제를 살 수도 없대요. 아주 궁금해. 이것이 바로 그냥 수돗물을 마법의 어떤 그런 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장치인가 봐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제 전기 분해를 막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해볼까요? 이건 뭐야? 분유 스푼 같은 것이 하나 들어있네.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이게 된다고요, 진짜? 소금이 필요하네. 여기 지금 소금 없는데. 장난하나. 그렇지, 말이 안 되지. 어떻게 물로만 그렇게 되겠어. 나 또 낚였네, 낚였어. 소금 넣어야 된다는 그런 말은 그 광고에서 못 봤는데. 봤나? 집에 갔다 와야 되나? 갔다 와야지 뭐. 소금이 있어야 된다는데. 소금 없이도 할 수 없나? <laughs> 어? 뭐야? 아, 소금 없이도 할 수 있네. 소금 없이도 할 수 있네. 약간 소금을 넣으면은 좀 강력한 살균이 되나 봐요. 그러면 우리 필요하지 않게 그냥 수돗물만 먼저 사용을 해봅시다. 이 스푼이 소금 넣는 스푼이네. 아. 헉! 미쳤어, 미쳤어. 너무 천사야. 이것 봐. 소금을 주다니. 진짜 감동, 감동, 또 감동이다. 미쳤어, 미쳤어. 소금 맞아요. 근데 너무 고맙다. 최고. 이거 제가 해보니까 분사력이 되게 좋은데요? 딱 눈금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400ml 딱 담아왔고, 어디 세균 테스트를 해봐야 될까? 이미 여기저기 다 알코올로 소독을 해놔가지고 이거 화장품 스펀지! 그거 해볼까? 이 귀여운 스푼으로 소금을 퍼서, 근데 이게 또 소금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나 봐요. 딱 여기 정해진 스푼 용량에 맞춰서 잠가서 슉 내려서 소금을 섞어줄 거예요. 이 가방을 열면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기계 하나만으로 세균을 측정할 수 없다고 그래요. 세균을 검출하려고 하는 그 물체의 표면에 닦아서 그거를 세균 측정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 <laughs> 바우젠 떨고 있나? 자신감을 가지라오. 오, 아, 뭔가 멋있어. 이제 이거 여기에 꽂아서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응.
이렇게 꽂으면 되고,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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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법의 물약이 제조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메이크업 스펀지인데 이거 좀 오래됐어요. 한 번밖에 안 쓰긴 했는데 오래됐어요. 이런데 좀 있지 않을까요, 세균이? 그럼 다시 닫고 얘를 부러뜨리래요. 이 안에 파란색을 부러뜨리라는 것 같은데, 기대돼! 이거 그냥 이렇게 넣으라고? 측정 98 나왔고요. 자, 이제 드디어 전해수기를 사용할 때가 됐습니다. 뿌리고, 오, 흐른다. 완전 적셔줄게요. 그냥 완전히 담가서 적시고 3분 후에 꺼내주래요. 그렇다면 3분 후에 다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측정 지수가 <laughs> 드라마틱하지 않으면은 드라마틱할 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 세안도 할 수 있다고 해서 되게 좋다. 가글도 할 수 있고. 헉! 무좀균까지 살균을 해준대요. 그래서 발을 담그고 있으면 좋다고 하네? 대박이다. 진짜 <laughs> 마법의 물 아니야? 제발 살균 돼 있어라. 넣어서 떨려. 내가 먼저 볼게요. 나 못 보겠어. <laughs> 어떡해? 결과 나왔대. 어떡해. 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laughs> 다르게 나오지? 아니다. 배트 해보자. 갑시다. 집으로. 슝! 집으로 이동했습니다. 배트 발꼬락에서 세균을 채취할 겁니다. 세균이 많겠지? 배트가 더럽다라기보다는 강아지 발 패드 그 주변부가 되게 쿰쿰하고 약간 꼬실한 냄새가 나면서 그 부분이 항상 습하잖아요. 그래서 왠지 세균이 있을 것 같아. 주렉주렉 쭉 애추 추렉추렉. <laughs> 일로 와봐. 봐봐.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려. 너의 발에서 세균을 채취해버리겠어. 샥샥샥샥. 근데 많이 나오면 어떡해? <laughs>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쪽 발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배트. 샥샥샥샥샥샥.
어? 아까 왠지 그 시약 면봉에 화장품이 묻어서 측정이 안 됐을 것 같아. 떨려. <gasps> 베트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이거 봐. 4000? 4150? 정상 범위는 150에서 200이에요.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세제는 안 쓰고 그냥 이걸로만 문질문질 발 씻어주고. 시원하지? 보여요? 베트야, 4150 너무 충격적이야, 나. 기다려봐. 베트 수건. 이거 무거워. <laughs> 나와. 무거워. 근데 묘하게 기분이 좋다? 베트의 발 오염도가 높이 나와서 기분이 나빠야 되는데 좋다? <laughs> 고마워. 됐어. 고마워. <laughs> 귀여워. <laughs> 제발. 진짜 제발. 헉! 줄었어. 3,000이나 줄었어. 3,000이나 줄었는데? 대견해. 대견하다고. 그럼 우리 다른 테스트도 한번 해봅시다. 이 오염된 시약봉을 여기에다가 이걸 뿌려보는 거죠. 이 액체가 다 묻은 거라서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효과 있습니다. <laughs> 다행이다. 근데 아예 없애주지는 못하나 보네. 아니면 조금 더 있어야 되나? 점점 내용이 산으로 가는 것 같아. <laughs> 이걸 리뷰하는 것 같아. 오! 줄었어. 대박. 이거 처음 그거거든요. 4,000 몇짜리? 근데 1289로 줄었어. 이 정도면 성공한 거다. <laughs> 바우젠의 전해수기 확실히 효과가 있었고요. 진짜 집에 애기 있는 집에는 필수! 향이 따로 없어서 좋고 그냥 수돗물만 있으면 되니까. 대신에 정수기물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낭비 요정은 이만 사라집니다. 뾰로롱.